네, 확통 이십팔 번 뭐죠? X가요, 일, 이, 삼, 사, 오예요. 이렇게. 근데 이제 웬만하면 선생님이 항상 이런 거 할 때는 뭐라 그랬어요? 일단 그려놓고 시작해. 안 그리고 시작하면 못 풀어. 그리고 이 비슷한 문제 많이 풀었어. 똑같진 않지만. 이제 그 정도는 해결해야지. 그러니까 오답을 하라는 이유에 이런 거야. 이걸 선생님이 보면서 아까 무슨 생각했을 것 같아? 어, 이거 예전에 풀었던 문제인데? 비슷한데? 근데 이거 틀렸으면 분명히 까먹은 거다. 오답을 안 한 거다. 라는 얘기죠. 자, 여기서 F가 가요. F가 가요. 이렇게. 그래서 무슨 일이냐면 F의 치역을 A라고 하고 F 합성 F의 치역을 B라고 합니다. 근데 뭐라고 했냐면 가에서 엔에이랑 엔비가 같대요. 걔가 이래요. 근데 만약에 엔에이랑 엔비가 같으면 뭐예요? A랑 B랑 같아야 돼요. 치역인데? 개수만 같으면 만약에 일, 삼이고 이, 사로 간다는 게 말이 안 되잖아요. 치역인데? 같은 치역 내에 포함되어야겠죠. 이유가 뭐예요? 아니지, 반드시. 이렇게 돼야 되거든요. 같은 합성이면. 그렇잖아요. 무조건. 그래서 이렇게 됩니다. 그리고 나에서 어, 합 얘가 짝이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럼 당연히 케바케로 가야죠. 두 개, 세 개, 네 개, 다섯 개는 다 안 되지. 다섯 개 다 합쳐봤자 홀수인데. 그죠? 그래서 일 번 어, 엔에이가 두 개일 때. 자, 두 개일 때는 무슨 경우예요? 짝짝? 아니면 홀홀? 이거죠. 그러니까 짝짝 아니면 홀홀 이런 상황인 거니까. 뭐 하면 돼요? 짝이면 두 개 중에 두 개 더하기 세 개 중에 두 개니까 네 가지가 되겠죠. 뽑는 방법 수는. 그런 다음에 만약에 이하고 사였다고 쳐요. 전부 이제 이하고 사로 가. 그러면 이하고 이하고 사는 이하고 사로 가야 되죠. 그래야 얘네들이 같을 거 아니에요. 그럼 이하고 사가 이하고 이로 가는 게, 이하고 사로 가는 게 무슨 방법이에요? 이팩이죠. 그래서 사 곱하기 이팩 하고요. 곱하기 나머지, 나머지 만약에 일하고 삼하고 오가 가야 되는 방법인데 얘네도 전부 이하고 사로 가야 되죠. 이렇게. 이렇게 가야 되죠. 맞아요? 그럼 이 중에 골라야 되니까 이의 세제곱 이렇게 되겠죠. 두 번째, 엔에이가 삼이에요. 그럼 이거밖에 없죠. 홀, 홀, 짝.
이거밖에 없죠. 짝수가 되려면 합이. 그러면 홀 세 개 중에 두 개 고르고 짝 두 개 중에 하나 고르면 되니까 여섯 가지죠. 자, 이번에 이렇게 골랐다고 칠까요? 홀 홀 짝이니까 일하고 삼하고 사를 골랐다 쳐요. 그러면 일하고 삼하고 사도 지들끼리 가야 될 거 아니에요? 맞죠? 그럼 몇 개? 삼 팩. 대신 일 대일 대응이어야 돼요. 맞죠? 그치? 선택은 무조건 받아야 되는 거니까. 선택 안 받으면 안 되잖아요? 일 대일 대응해야 됩니다. 그래서 여기 뭐? 삼 팩. 그러니까 여기는 이거 되죠. 육 곱하기 삼 팩. 그 다음에 일, 삼, 사가 된 거니까 이랑 오가 고르는 애들이 필요하죠. 근데 얘네도 일, 삼, 사로 가야 될 거 아니에요. 삼의 제곱이죠. 삼의 제곱. 나머지 두 원소가 함수를 고르는 방법. 이해됩니까? 무슨 얘기인지? 자, 네 번째. n의 a가 사인 경우죠. 이건 뭐예요? 홀 두 개, 홀, 홀, 짝짝. 짝이 두 개밖에 없기 때문에 이런 상황이죠. 그럼 어떻게 하면 돼요? 세 개 중에 두 개 고르고 두 개 중에 두 개 고르면 되니까 세 가지죠. 자, 이번에는 홀홀 짝짝이니까 이렇게 골랐다고 칠까요? 이렇게 골랐어요. 이렇게. 그럼 또 얘네가 이렇게 가야 되잖아요? 그럼 뭐겠어요? 사 팩이죠? 자기들끼리 나눠 가져야 되니까. 그래서 삼 곱하기 사 팩 하고 나머지 오가 골라야 되니까 네 가지. 다 더하시면 끝. 오일 때 당연히 안 하죠. 합이 십오예요. 안 됩니다. 이십구 번. 이십구 번은 그려야 되니까. 아이고. 자, 그림과 같이 직사각형 모양으로 연결된 도로망이 있는데 이 도로망에서 A 지점에서 출발해서 B 지점까지 최단 거리로 가는 경우 수가 n이래요.
이해하셨나요? N가지다. 근데 이 N가지 경우에서 임의로 한 가지를 택할 때 택한 경로에서 세 지점 피 원, 피 투, 피 쓰리 중에 지나가는 지점의 개수를 확률 변수 X라고 했을 때 이해했나요? 뭔 얘기인지 알겠니? 문제 자체를 이해를 해야 돼. 그러니까 피 원, 피 투, 피 쓰리를 다 지나가면 X가 삼인 거야. 아니? 어? 한 군데라도 안 지나가면 한 군데 안 지나가는 거 한 가지 있잖아. 거기 밑에. 밑으로 쭉 갔다 쭉 올라가는 거 이거. 걔는 X가 영인 거지. 아니? 이해했어? 그 얘기인 거야. 그렇게 됐을 때 P의 X가 이보다 클 확률에서 P가 X가 일보다 작을 확률을 뺐더니 이거래요. 됐나요? 한번 해보죠. 솔직히 얘기하면 얘는 얘들아 그냥 저걸로 가는 게 편해. 그 옛날에 중학교 때 했던 거잖아. 일 더하기 일 더하기 이렇게 가는 게 이게 더 나아. 진짜 그거는 내가 장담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세 칸 세 칸이지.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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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여기 A에서 B로 가는 겁니다. 이렇게. 그래서 여기 피 원, 피 투, 피 쓰리 이렇게 되죠. N은 구했어? 푼 사람들이 없니? <laughs> 푼 사람이 안 풀었니? 내가 방금 얘기했듯이 N은 그걸로 구하는 게 더 쉬울 수도 있어. 근데 방법은 알잖아. 그러니까 여기에 만약에 점이 있다고 치면 이 점 안 지나가는 걸로 빼면 되잖아, 전체에서. 맞지? 알지? 근데 이렇게 해도 된다고 봐봐. 일, 일, 이 이렇게. 일, 삼, 일, 삼, 여기 육하고 일, 사, 여기 십, 여기 육, 육, 십육 이렇게 하고 여기가 일이야. 여기가 일이잖아. 십칠. 이렇게 해도 돼. 저렇게 해도 상관은 없어. 어? 잠깐만. 아닌데? 뭔가 계산 실수 있는데. 잠시만요. 내가 뭘... 아, 그치. 여기 육이, 여기 칠이지. 미쳤나봐. <laughs> 여기 이십삼. 이렇게 되겠지. 그래서 N은 이십삼이에요. 아니면 얘기했다. 원래 여기에, 봐봐.
이렇게 있잖아. 그럼 전체에서 여기 지나가는 거 빼면 돼. 이해했지? 선생님 얘기? 아, 해볼게. 이것들이. 계산할 생각을 절대 죽어도 안 하네? 칠 팩에다가 사 팩, 삼 팩에서 빼기 여기니까 사 팩에 삼 팩이고 곱하기 여기니까 삼 팩에 이 팩이지. 이렇게. 그래서 얘가 삼, 이, 일에다가 삼십오에서 빼기 사, 삼, 십이. 맞네, 이십삼. 이렇게 나오죠. 이렇게 나온다고. 됐어요? 오케이. 그래서 n은 이십삼입니다. 선생님 얘기는 이렇게 못하겠으면 이렇게라도 하라고. 나처럼 실수하지 말고. 자, 그 다음. 해보자. 구해보자. 근데 거기서 선생님이 생각하기에는 이거를 구하는 게 더 나은 것 같거든? 어, 그냥 이게 지금 x가 일, 영, 일, 이, 삼 이거야. 그럼 나 같으면 이거, 이거 아니면 이거 하나만 구하면 되는 거 아니야? 봐. P에 x가 일보다 작을 더하기 P에 x가 이보다 클 확률은 일이야. 아니니? 근데 거기 두 개가 나와 있잖아. 그 두 개 중에 하나만 구하면 되는 거 아니야? 맞지? 선생님 얘기 이해했어? 왜 힘들게 구하는 건데? 왜 다 구하고 있어, 바보같이? 어? 그러면 이것만 구하자고. P에 x가 영일 때 더하기 P에 x가 일일 때. 아니면 P가 x가 이일 때랑 삼일 때 구해도 돼. 전혀 상관없어. 편한 대로 해. 삼일 때 구하는 것도 쉬워. 여기 지나가 여기, 여기, 여기 두 가지, 여기서 여기 두 개, 여기서 두 개, 여기서 두 개, 하나니까 여덟 개야. 그렇게 구하면 되는데 두 개 지나가는 게 어려워서 그런 거지. 근데 그것도 니네가 할 수 있어, 충분히. 자, P의 x가 영은 얼마야? 한 가지지? 이렇게 가는 거. 쭉쭉 이렇게 가는 거. 하나. 저 위로 가도 삼 지난단 말이야. 맞아? 자, P의 x가 일을 지날 건데, 그러니까 피 원만 지나가는 거 몇 개야? 피 투만, 피 쓰리만. 근데 얘들아 조심해야 게 이게 일이 아니지. 한 가지니까 이게 이십삼분의 일이겠지. 이렇게. 맞죠? 이해가 되셨나요? 자, 일만 지나가는 거 어떻게 해? 일단 일을 가. 여기를 가. 어? 일만 지나가는 거 갈 수 있니? 못 가. 갈 수 있어. 여기서 여기 두 개 안 지나고? 못 가, 얘들아. 없어. 영 개야. 피 투만 지나가는 거 갈 수 있어? 갈 수 있어. 어떻게?
요렇게 여기서 이렇게 가. 두 가지지. 여기까지 두 가지. 그치? 근데 여기서 이렇게 가서 여기서 여기 안 지나니까 이렇게 가면 되잖아. 여기 두 개. 맞아? 아니, 이거 니네가 할 수 있는 거야, 충분히. 피 쓰리만 지날 수 있어? 피 쓰리만. 자, 일단 여기서 여기까지 와. 그 다음에 여기서 여기까지 와. 맞지? 여기 안 지나가니까. 요렇게, 요렇게 해서 두 가지. 여기 안 지나갔잖아, 이렇게. 그 다음에 여기서 직진. 두 가지. 그럼 여기 뭐야? 이십삼 분의 사. 더해서 얘가 이십삼 분의 오. 집어넣어서 계산해. 이게 어렵냐? 어려워? <laughs> 안 어렵다고. 충분히 할 수 있다고. 이것들아. <clears throat> 그림은 지워도 되지? 자, 마지막 삼십. 삼십은 조금 그렇지. 조금 쉽진 않지. 근데 나는 그렇다. 요새 나오는 문제, 이게 조금 예전에 나온 거라서 좀 어려운데, 선생님이 요새 나오는 문제 느낌의 확통은 쉬워. 솔직히 얘기할게. 확통은 웬만하면 다 맞아야 돼. 시월 모의고사 다 맞았어야 돼. 인정하지? 인정해, 안 해? 야, 이십구 번 보고 난 깜짝 놀랐어. 지금 장난하자는 거, 이십, 야, 확통 이십구 번 보고서 나 진짜 깜짝 놀랐어. 이건 내신에 나와도 애들 다 맞겠다는 생각했어. 아니야? 그리고 내가 전체적으로 한마디 할게. 얘들아, 이제 번호 보면 안 돼. 십오 번이니까 어렵겠다. 아니야. 바뀌었어. 십사 번이 더 어렵지 않아? 그거 못 느꼈어? 구월도 십사 번이 더 어렵지, 십오 번보다. 아닙니까? 구월도 이십이 번보다 이십, 이십 번인가 이십일 번이 더 어려워. 번호 믿지 마, 이제. 싹 바뀌었어. 다 바뀌었다고. 차라리 계산이 들어온 게 이십이 번이나 십오 번이 나올 수는 있어도 난이도가 더 어려운 건 십사 번이나 십삼 번일 수 있어. 근데 내가 이제 니네 십삼 번 틀렸다고 뭐라 안 하잖아. <laughs> 그치? 내가 저번에 구월 모의고사 보고 그 얘기했어. 그러니까 니네가 요새 무슨 모의고사 볼 때 어떤 느낌이 드냐면, 아, 십오 번이니까 문제도 안 봐. 그냥 제껴. 미친 거야, 그러면. 번호 보지 마, 이제. 문제를 다 봐. 십오 번인데 내가 풀 수 있는 문제가 있다고. 이십이 번인데 내가 애들 다 푼다고. 번호를 보면 안 돼. 그리고 이제 반대로도 그렇게 생각할 수 있지. 아니, 십삼 번은 내가 풀어야지 하고 십삼 번 덤볐다가 못 푸는 경우 생긴다고. 멘탈 깨지지 말라고. 아, 십삼 번도 어려울 수 있네. 그럼 십오 번은 풀자고 넘겨서 다른 거 십오 번을 풀라고.
아니, 그니까 봐봐. 못하는 사람들 입장에서는 어떤 느낌이 들어? 찔리는 사람은 봐봐. 십삼 번, 내가 십일, 십이, 십삼을 옛날에 풀었고 십사, 십오를 못 풀었다? 그래서 십사, 십오를 제낀 사람 중에 한 명이야, 내가. 근데 십일, 십이, 십삼을 푸는데 더럽게 어려워. 그래서 십이, 십삼을 틀렸네? 근데 십사, 십오가 애들이 쉬웠대. 난 십사, 십오를 안 풀었어. 그럼 난 망하는 거 아니야? <laughs> 그렇잖아. 아니야? 내 생각이 틀려? 망하는 거야. 누구를 원망할 거야? 이제는 번호를 따지면 안 돼. 얘기했다, 나 분명히. 나중에 막 수능 봤는데, 하긴 니네가 나한테 뭐 맞았느니 뭐 틀렸느니 얘기하진 않겠지만. 내가 전화를 했는데 받지 않는다는 거나. <laughs> 그런 거잖아. 지금은 전화를 받을 수 없어. <laughs> 그래 넘어간다거나. 찾아간다. 삼십 번. 자, 비어있는, 그리고 이 동네 살면 언젠가 날 만나지 않겠어? <laughs> 지나가다가? 걸리기만 해. <laughs> 우리 학교 앞은 또 안 지나가는 거 아니야? 사거리인데 막 저렇게 돌아서고 막 이런 거 아니야? 지나가다 걸, 나, 나 차 타고 다니는 거 알지? 나 다고, 다고 다녀. <laughs> 삼십 번 봅시다. 비어있는 에이비 상자와 상, 상자에 들어있지 않은 공 열다섯 개가 있습니다. 밖에 주사위 한 개를 사용해 다음 시행을 다섯 번 반복합니다. 주사위를 던져 나온 수가 오의 약수이면 일하고 오밖에 없다잉. 상자에 들어있지 않은 공을 한 개를 상자 A에 넣고 오의 약수가 나오면 상자에 들어있지 않은 공 두 개를 상자 A, B에 각각 하나씩 넣을 거야. 이 시행을 다섯 번 반복한 후에 조건부의 느낌상 요새 삼십 번에 조건부가 많이 나와. 시월도 마지막 문제가 조건부 아니었어? 맞지? 내 기억엔 그럴걸? 아까 내가 풀어봤을 때, 아, 어저께 내가 풀어봤을 때 조건부였는데? 어. A, B에 들어있는 모든 공의 합이 홀수일 때. 어? 이건 문제도 비슷한데? 어, 홀수일 때. 이걸 먼저 풀리고 그랬더니 시험 보기 전에. 이런 씨. 홀수일 때 네 번째 시행 후 상자 A, B에 들어있는 모든 공의 개수의 합이 짝수일 확률이잖아. 봐봐, 조건부네. 자, 다시. 전체 다시 봅시다. 일단 비어있는 A 상자와 비어있는 B 상자가 있습니다. 밖에는 열다섯 개의 공이 있습니다. 주사위에 일하고 오가 나오면 A에다가 한 개를 넣고 이, 삼, 사, 육이 나오면 A에 하나, B에 하나 넣을 겁니다. 오케이? 여기까지 문제 이해됐나요? 집중하시고. 그래서 이 과정을 다섯 번 반복했는데 다 했어. 그런데 다섯 번 다 반복하고 다섯 번을 다 반복하고 나서 A와 B에 있는 공의 개수의 합이 홀일 때, 일 때, 그 전에 사 번 시행, 네 번째 시행 후 A, B에 들어있는 공의 합, 합이 짝일 확률은 이겁니다. 이해되셨나요? 여기서 중요한 게 뭘까, 얘들아? 여기서 중요한 게 뭘까? 이 문제의 키포인트는 뭐야? 일단 얘를 구할까? 요게, 요 사건을 우리가 X라고 하고 요 사건을 우리가 Y라고 하면 우리가 지금 구하는 건 이거잖아. 그러니까 우리는 일단 피엑스는 구해야 돼. 이건 무조건 알아야 되잖아. 조건부가 뭔지는 기억하고 있지. 요새 들어 그런 생각이 많이 들어. 가끔 이제 문제를 틀려오거나 풀 거를 딱 봤을 때 무슨 느낌이야? 이 녀석이 옛날에 이걸 다 까먹었나? 조건부를 푸는 방법은 기억하고 있나? 미적 같은 경우는 아까 내가 그랬잖아. 이거 적분할 줄 알까? 이런 의구심이 자꾸 들어. 선생님의 괜한 생각이겠지? 그래. 그럴 거라 생각해. 선생님은 괜히 또 이런 걸로 스트레스 받고 싶지 않은데 아무튼 찔리는 사람은 분명히 있을 것이다. 에휴, 봅시다. <laughs> 피엑스 뭐예요? 자, 다섯 번을 다 했는데 홀이에요. 그렇게 되려면 어떻게 해야 돼야 돼? 여기는 합쳐서 짝이란 말이야. 그지? 맞아? 오케이? 이해되셨어요? 그럼 생각보다 쉬워. 전체가 홀이려면 얘가 몇 번 나와야 돼? 얘가, 얘가 몇 번 나와야 돼? 얘가 홀수번 나와야 돼. 어? 그치? 그러니까 요 경우가, 그러니까 이렇게 생각하면 되지. 요게 하나, 요게 네 개. 요게 세 개, 요게 두 개. 요게 다섯 번, 얘가 영. 이렇게 나오면 되는 거 아니야? 이 경우밖에 없잖아. 그럼 피엑스 뭐예요? 피엑스 어떻게 구해? 이렇게 하면 되겠네. 어, 다섯 번 중에 한 번. 삼분의 일. 삼분의 이의 네 제곱. 더하기. 다섯 번 중에 세 번. 삼분의 일의 세제곱, 삼분의 이 두 번. 다섯 번 중에 다섯 번 다. 삼분의 일 다섯 제곱. 이렇게 되겠지.
에이, 이 정도는 뭐 해야겠지요? 요거는 선생님이 계산한 걸로 할게요. 그래서 요게 밑에는 삼의 다섯 제곱을 계산하면 위에 것만 계산하니까 백팔십일인가 나와. 아, 백이십일이구나. 백이십일 이렇게 나와 있어. 근데 얘는 어떻게, 얘는 어떻게 구해, 그러면? 얘를 구하려면 얘가 뭐야? 얘들아, 이거 아니니? 요게 뭐니? 자, 네 번째까지는 짝수였고, 다섯 번째는 얘가 나온 거야. 맞지? 그러니까, 어떻게 하면 돼? 여기, 여기서 조심해야지. P의 X 교 Y를 한번 구해봅시다. 그러면 네 번째까지는 짝이어야 되거든? 그럼 여기 이번에 짝을 한번 해볼래? 네 번째까지 짝. 짝이려면 어떻게 해야 돼? 여기가 영이고 여기가 사. 맞지? 여기, 요 상황에서 여기, 여기 일 더한 거잖아. 그지? 그 다음에 <coughs> 둘, 둘. 그 다음에 이 경우겠지. 그런 다음에 여기다가 여기서 한 번인데 요게 일하고 오가 나오면 되는 거 아니냐는 거지, 내 얘기는. 이해했어? 선생님 얘기? 그럼 교가 성립하는 거잖아. 다 알고 있네. 왜 물어보는 거야? 자, 이거 뭐야? 사 씨 영, 삼분의 이의 네 제곱. 그 다음에, 아, 가로 칠게요. 그 다음에 사 씨 이, 삼분의 일의 제곱, 삼분의 이의 제곱. 사 씨 사, 삼분의 일의 네 제곱 하고 마지막에 삼분의 일 하나만 더 구해주시면 된다는 얘기죠. 이해했어요? 그럼 얘가 똑같아. 밑에 삼의 다섯 제곱이 똑같아. 그래서 계산하지 말라는 거야. 그리고 저게 얼마가 나왔냐면 내 기억에 어, 어, 사십일 이렇게 나왔어. 사십일. 그럼 답이 뭐야? 답이 백이십일분의 사십일. 이게 답. 끝. 어렵냐? 아니잖아. 쉽잖아. 선생님, 봐봐. 선생님이 이렇게 한 것처럼 이거 표만 잘 만들면 니네가 충분히 그, 아니, 설마 계산이 어렵진 않잖아. 죽는다, 진짜. <laughs> 계산 때문에 틀리면. 선생님 요새 계산 노이로제가 생겼어. 지금 일 학년들이랑 이 학년들 내신 대비 기한데 선생님 일 학년 맡고 있는데 이것들이 되게 시험이 쉬웠는데 막 계산해서 막 두세 개씩 틀려오니까. 니네도 그런 계획 있잖아. 남일처럼 그렇게 보지 말고. 수능 때 그럼 진짜. <coughs>